미필적 고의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세 가지 이야기를 먼저 드립니다. 첫 번째, 모교회에서 제가 신앙생활할 때 일입니다. 주일이었습니다. 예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빠른 걸음으로 교회를 가고 있었습니다. 가던 중에 어떤 남자가 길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아마 쓰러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순간 망설여졌습니다. 이걸 도와줘야 되나? 아니, 예배 시간에 늦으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됐습니다. 아, 고민을 하다가 일일구에 이 전화를 해서 아, 쓰러진 사람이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일일구 구급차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가면 안 된대요. 신고자가요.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또 경찰도 왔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야 저는 갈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날 예배 시간은 늦었습니다. 당연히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그날 기분이 그렇게 좋지 못했던 이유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가고 있었는데 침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쓰러져 있었는데도 사람들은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한 일간지에서 본 기사입니다. 저도 이런 생각을 별로 안 했는데 이 기자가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 누구에게 했냐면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질문을 한 겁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이 일본 정부에게 분노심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기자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할머니, 솔직히 정말 누구에게 서운하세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이 할머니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잘 내색을 안 하시던 말씀이었는데 뭐였냐면, 수많은 남자들이 우리들이 일본군에게 끌려가는 걸 봤으면서도 이제 와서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남자들이 우리들이 끌려가는 걸 버젓이 봐놓고도 왜 침묵하느냐? 내가 봤다고, 내가 일본 놈들이 우리 옆집 순이를 끌고 가는 걸 내가 봤다고, 그런데 나는 그때 너무 힘이 없어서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다고, 왜 이렇게 말하는 남자가 한 명도 없느냐? 할머니들은 그게 너무 속상하다는 겁니다. 그 무심한 침묵이 너무 서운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 지난 팔월 이십오일 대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육십오 세의 택시기사인 이모 씨가 심장마비로 운전을 하다가 쓰러집니다. 차는 정지했고 이 기사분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 승객들이 문제였는데 이 승객들은 비행기 시간에 늦는다고 응급조치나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 승객들은 쓰러져 있는 기사를 옆으로 치우고 차키를 뺐습니다. 트렁크를 열어서, 아마 이분들이 골프 여행을 하러 갔었나 봐요. 차키를 열어서 트렁크에서 골프 가방을 꺼내 갔습니다. 기사는 사망했습니다. 이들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개인의 도덕적인 판단에 모든 것을 다 맡깁니다. 우리는 침묵하는 것을 너무나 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럽과 미주에서는 선한 사마리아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죽어가는데 그걸 가만히 두고 갔다면 그들은 법에 걸립니다. 위반입니다. 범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은 사회에 살지요. 우리는 다 개인의 도덕적인 판단에 맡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 침묵했던 누구도 죄인 아니었습니다. 누구도 그들을 벌할 수 없습니다. 법률 용어 중에 미필적 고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미필적 고의는 자신의 행위가 분명히 원인이 돼서, 원인이 돼서 어떤 범죄가 일어날 줄을 알면서도 침묵하는 모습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 저 사람이 죽는 걸 알지만 가만히 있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미필적 고의를 강하게 심판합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육 절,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이 적군이 오는데 나팔을 불지 않을 때일입니다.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명히 성경은 선한 사마리아법보다 더 강합니다. 성경은 침묵하는 사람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침묵이 참으로 좋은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저도 어른 이 아기 시절에요, 어른들과 식사할 때 절대 말하지 말라고 배웠습니다. 어른들에게 같이 식사를 하잖아요. 그때는 또 이렇게 이 남자 여자 따로따로 상을 하잖아요. 절대로 아버지나 할, 할아버지에게 말 못 걸게 했습니다. 선생님들에게도 대꾸하지 말고 웬만하면 질문하지 말고 들어, 이렇게 배웠습니다. 직장에서도 내 의견을 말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내 의견을 말하면 이상하게 사람들이 싫어했습니다. 위에서 하라면 하는 거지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침묵을 배웠습니다. 우린 그런 사회에서 살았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그렇게 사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침묵은 때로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십자가에서 침묵하셨습니다. 그분도 묵묵히 자신의 사명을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침묵이 죄가 될 수 있습니다. 미필적 고의. 우리는 어쩌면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다 이 법에 아무도 자유로울 수 없을지 모릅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아람 군대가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을 공격합니다. 아람은 유목민족입니다. 여러 도시국가의 연합체입니다. 작은 민족으로 애굽에서 살다가 독립을 한 그런 민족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아람은 이스라엘의 중요한 지파 중에 하나고 조상의 한 줄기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아람 사람이죠. 또 모세는 자신의 조상이 아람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아람과 이스라엘은 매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아람어를 할 줄 압니다. 신약 성경의 대부분도 역시 아람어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람과 이스라엘 민족은 애증의 관계입니다. 화평하다가 금방 또 서로 싸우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이 사이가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이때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 이 아람 왕 벤하닷이 온 군대를 모아서 사마리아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이 공격이 꽤나 효과적이었던 것 같은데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이 극심한 기근에 겪게 됩니다. 그 기근이 얼마나 심했냐면 어린 아기들을 삶아 먹을 정도로 기근이 심했습니다. 매우 끔찍한 기근이 거기에 임했던 것입니다. 모든 인간성은 말살됐고 사람이 더 이상 사람을 임을 포기했던 그런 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그 시기에 선지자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이 칠 장 일 절입니다. 칠 장 일 절에 이런 구절이 나오죠. 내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 한 스아는 약 칠 점 삼 리터입니다. 이것은 성인 한 사람의 일주일치 식사를 얘기하는데 이 한 스아를 한 세겔, 한 세겔은 성인 한 사람의 하루의 품삯입니다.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이 육 장 이십오 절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격이 이제 안정된 거죠. 그러니까 즉 이제 전쟁이 끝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 이 방향으로 흘러가는데 삼 절 이하를 보시면 성문 어귀에 네 사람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참 독특하게도 멀쩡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병 환자 네 명이 이제 등장합니다. 아시겠지만 고대 근동에서 나병 환자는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그렇게 됐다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전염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반인들과 분리된 채로 진 밖에서 또 성 밖에서 집단 생활을 했습니다. 이 사마리아 성의 굶주림은 나병 환자들에게도 예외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합니다. 삼 절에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대로 있다간 굶어 죽겠다는 겁니다.
나병 환자 네 사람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사 절에 성읍으로 가자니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어서 굶주립니다. 애기도 삶아 먹는 판에 나병 환자에게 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성으로 들어가지 않고 성문 어귀에서 있자니 그대로 굶어 죽습니다. 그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합니다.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그들이 극단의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항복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그들이 일어나서 해가 질 무렵에 아람 진영 끝에 갔습니다. 이 해질 무렵에 간 이유는 자신들이 나병 환자라는 사실을 숨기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아람에서도 나병 환자들은 환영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일부러 밤에 간 것 같습니다. 이들은 밤을 택해서 거기서 갔는데 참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한 사람도 거기에 없었다는 겁니다. 신기하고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소리를 이용하셔서 아람 군대에게 환청이 들리게 하셨습니다. 육 절에 하나님께서는 매우 독특한 방법을 이용하시죠. 경고소리, 말소리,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잘 봐야 되는데 이때는 하나님의 역사를 다 외면하는 침묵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할 리가 없다. 모두 다 침묵하는 시절에 하나님은 뭘로 역사하셨나요? 소리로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환청이 들리게 하시죠. 칠 절에 아람 군대는 두려워서 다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칠 때 얼마나 급했냐면 장막, 말, 나귀, 모든 금은보화를 다 두고 도망갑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지 않고 침묵하는 그 시대에 소리로 역사하신 하나님의 권능이 이제 임한 것입니다. 팔 절에 나병 환자들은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은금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른 장막에서도 동일하게 행동을 합니다. 그들은 매우 좋았습니다. 삼 절에 있는 것처럼 굶주림과 가난으로 죽기를 기다리던 사람들에게 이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죠. 매우 힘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영혼들에게 팔 절과 같은 일들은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때로 이런 일들을 간증하죠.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복을 내리셨다. 하나님이 우리 가족에게 이런 엄청난 복을 내리셨다. 우리는 간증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쁜 일이죠. 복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나병 환자들에게 이런 생각이 들죠. 구 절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병 환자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옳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성 안에는 굶주린 사람들이 많고 어린아이들을 삶아먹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팔 절처럼 나만 먹고 마시고 은과 금과 의복으로 배불리고 있는 모습이 옳지 않다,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병 환자입니다. 그들이 이웃들에게 많은 상처와 아픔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웃들은 여전히 자신들을 싫어하고 꺼려했을 것입니다. 재수없다고 저리 가라고 돌을 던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볼 때 반드시 주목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이들의 나병 환자가 한 명도 나았다는 기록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나병은 낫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병은 그대로 있습니다. 자신들의 상황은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배불리 먹고 은과 금, 의복을 가졌지만 나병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침묵하는 것이 얼마나 악한 일인지 알기 때문에 침묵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소식을 빨리 왕궁에 와서 전하자, 그렇게 서로 말합니다. 십 절에 이들은 실제로 성은 문지기에게 아람 진영에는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손길도 없습니다. 말과 나귀만 매어 있습니다. 이제 빨리 가십시오. 이렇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합니다. 왜 나병 환자들이 그렇게 했을까요? 왜 침묵하지 않고 그 소식을 왕궁에 알렸을까요? 죄책감? 벌을 받을까 봐 두려워서? 성 안의 사람들이 불쌍해서? 그것은 해석의 자유겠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해야 될 중요한 이유는 그들은 아픔이 뭔지를 압니다. 이 나병 환자들은 자신이 겪고 있는 아픔도 알고 저들이 어떤 고통을 겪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코미디의 그 황제라고 불리던 이수일 씨가 이천이 년에 폐암으로 사망을 합니다. 이분은 평소에 담배를 많이 피운 것으로 매우 유명한 분인데 폐암으로 고통을 받고 죽어가면서 이분이 했던 일은 금연을 외치고 다녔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이 열렸었잖아요. 그때 이분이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서 경기장마다 갔어요. 그리고 뭐라고 그랬냐면 뭐 대한민국 그게 아니라 금연하라고 외치고 다녔습니다. 금연하라고, 담배 끊으라고, 나처럼 이렇게 죽고 싶냐고, 담배 피고 끊으라고 그런 말을 하고 다녔어요.
왜 그런 말을 하고 다녔을까요? 아프니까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프니까요. 아픔을 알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요, 아픔을 모르잖아요? 침묵합니다. 왜 이 아름다운 소식을 나병 환자들이 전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셨을까요? 가장 멸시받고 육체의 아픔이 있고 사람들에게 재수없다고 그렇게 상처받던 그들을 왜 하나님이 쓰셨을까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교회는 기쁨의 공동체입니다. 구원을 받았음에 우리는 밝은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교회는 아픔의 공동체죠. 우리는 아픔이 있습니다. 우리에겐 많은 아픔들이 있습니다. 죽어가는 내 아내, 죽어가는 내 남편, 죽어가는 내 자식, 죽어가는 내 이웃, 죽어가는 내 누군가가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는 어느 한 명도 예외 없이 우리는 죽어가는 영혼이 옆에 있습니다. 우리는 아픔이 있죠. 그 아픔을 가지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것인가, 아니면 안 할 것인가. 우리는 너무나 개인의 판단에 맡깁니다. 우리는 개인의 도덕적인 판단에 맡기는 것처럼 이것을 너무나 개인적인 신앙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것이 정말 개인의 신앙의 문제일까요? 하나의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때가 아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때입니다. 그때 이런 일이 벌어지죠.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우리 먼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지금 이 얘기를 누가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왕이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왕이 오신다. 정말 땅 위에는 평화가 임할 것이고 하늘에는 영광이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막 선포하고 다니는 거였어요. 그때 뭐라고 그럽니까? 삼십구 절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읽습니다. 시작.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지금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뭘 책망하라는 겁니까? 조용히 하라는 겁니다. 당신이 왕이라는 얘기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죠? 그 유명한 구절입니다. 우리 십구 장 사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하시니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만일 이 사람들이 지금 침묵하고 있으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돌보다 못한 인생을 살아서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가 돌보다 못한 인생을 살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치범이라는 스물여덟 살의 한 청년이 있습니다. 이 청년이 구월 구일 날 세상을 굉장히 힘들게 살았는데 구월 구일 날 오전 네 시 이십 분에 마포구 서교동 오 층의 원룸 건물에 화재가 일어납니다. 이때에 이 안치범이 가장 먼저 일어난 것 같아요. 밖으로 나옵니다. 일일구에 당연히 신고를 했죠. 지금 불이 났습니다. 빨리 오셔야 됩니다. 신고를 했어요. 그런데 너무 급박했던 것 같습니다. 오 층 원룸 건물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불길이 활아, 이, 활활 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때 이 안치범이 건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초인종을 누르고 다니죠. 화재를 알립니다. 스물여덟 개 원룸을 다니면서 초인종을 누릅니다. 그리고 문들을 두드리죠. 불이 났으니까 빨리 나오세요. 스물여덟 개 원룸에 있던 사람들 다 살았습니다. 이 안치범은 오 층 옥상 입구에서 아마 이 올라가면서 벨 눌렀던 것 같아요. 오 층 옥상 입구에서 유독가스에 질식합니다. 그리고 십일 일 만에 사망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지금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하는 일은 그들을 설득하는 일이 아닙니다. 많은 영혼들이 복음 전파를 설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안치범과 똑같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불이 났으니까 왜 나와야 되냐고 설득하는 문제가 아니라 불이 났으니까 빨리 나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초인종 의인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이 선한 사마리아 법에 걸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두들기고 열려서 빨리 나오라고 해야 됩니다. 정말 그 사람들 죽어요. 불에 타 죽는다니까요.
그들 죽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가 죽는다니까요. 벨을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설득하지 말고 그냥 나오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불났습니다. 불이요, 나오세요. 불이요, 나오세요. 지금 일어난 영혼들 불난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불났다고 빨리 나오라고 하셔야 돼요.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음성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 다 천국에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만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들도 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자리에서 뻔뻔하게 말씀을 전한 이 죄인도 역시 침묵하는 죄인 중 하나입니다. 아버지, 우리를 다 용서하시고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예수님의 이 답답한 심령을 우리도 깨닫게 하시고 오늘 전하지 않으면 죽는 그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고 그 다음 일은 다 주님께 맡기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생명을 살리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간절히 간절히 믿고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